한국인들이 일본을 많이 방문할수록 일본인들은 싫어하는 비율이 점점 늘어나고 있네요. 한국, 일본, 미국 공인된 연구원에서 조사한 연구에 따르면 한일 양국 국민의 상대국에 대한 인식이 엇갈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인은 한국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이 늘어난 반면 한국 국민은 일본에 대해 비교적 호의적인 평가를 보였지요. 한국 동아시아연구원과 일본 아시아 태평양 이니셔티브, 미국 한국경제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한국에 대해 좋은 인상을 갖고 있다 고 답한 일본 응답자는 이십사 점 팔 퍼센트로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일본에 돈을 안겨주는데 점점 싫어하니 웬일인가요? 윤석열, 김건희가 그렇게 머리를 조아리며 좋아하고 일찍 태극기 좀비들이 일장기 휘날리면 좋아해줘야 하지 않나요? 한국에 대해 좋지 않은 인상을 갖고 있다고 답한 응답자는 무려 오십일 퍼센트로 나타났는데 지난 십 년간 가장 높은 비율입니다. 일본에 한국인이 적게 갔을 때가 가장 호감이 높았다는 게 됩니다. 일본인들이 한국인을 싫어하는 이유 중에 사십이 퍼센트가 국민성과 기질과 인상이 부정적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일본을 방문한 한국인 관광객 수는 약 팔백팔십이만 명으로 일본 방문 외국인 관광객 중 가장 많은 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를 싫어할까요?